안녕하세요. MK브로우아트입니다. 오늘은 망친 눈썹, 숱없는 눈썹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사진에서 본 것과 같이 이렇게 얼룩져 있는 눈썹들 많이 있으시죠? 보면 좀 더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눈썹 숱이 거의 없고 또 지금 번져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저희 페더링 터치로 한 건데요. 이렇게 되어 있는 분들은 어떤 터치가 가장 잘 어울릴까요? 우선 눈썹의 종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렇게 눈썹의 모양을 잡고 색을 칠하는 게 있죠. 이렇게 눈썹의 색감 안에 색칠하듯이 이렇게 넣는, 이렇게 색을 넣는 그라데이션 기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눈썹의 면을 채우는 그라데이션 기법이 있어요. 그라데이션, 이제 보통 여자분들 펜슬로 채우죠. 펜슬로 이렇게 색칠하듯이 하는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는 눈썹 디자인을 잡은 후에 이렇게 눈썹의 결을 만드는 방법이 있죠. 눈썹이 이제 난 것처럼 보여지는 건데요. 이렇게 눈썹의 선을 만드는 것이 있어요. 이제 눈썹의 선을 만드는 데는 엠보 기법이 있고 또 요즘 가장 핫한 머신페더링 기법이 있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은 머신페더링 기법으로 한 거고요. 이렇게 선을 만드는 거, 눈썹이 마치 난 것처럼 한 올 한 올 이렇게 그려드리는 거죠. 이렇게 얼룩져 있는 분들은 우선은 이렇게 색칠하듯이 면을 채우면은 아무래도 이렇게 테두리도 진해 보이고, 이런 테두리 면 있죠? 테두리 면도 진해 보이고 좀 인위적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이런 아웃라인 없이 눈썹의 결로, 눈썹의 선으로 만들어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아웃라인이 없는 스타일이 이제 머신페더링 기법인데요. 이제 이렇게 얼룩져 있는 눈썹, 중간에 이렇게 얼룩져 있는 눈썹들은 면으로 채우게 되면은 굉장히 이제 진하게 색을 덮어야 되죠. 진하게 색을 덮으면 이제 모양은 다른 모양을 할 수 있겠지만 굉장히 어색하고 인위적으로 보이겠죠. 그래서 이제 현재는, 예전에는 저도 뭐 중화를 한다거나 색을 다시 한번 입히고 나서 그 위에다가 다시 터치를 했는데 머신페더링 기법이 나왔죠. 이렇게 눈썹의 선을 만들 때 엠보 같은 경우는 날카로운 이제 칼날 같은 걸로 긋기를 하는 거죠. 이제 긋기를 해서 피부 훼손이 심한데, 이제 머신페더링 같은 경우는 기계가 진동을 해요. 진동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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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지면 이렇게 선이 되듯이 점선이 이어져서 선을 만듭니다. 그래서 훨씬 더 피부에 데미지도 없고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올 수 있는 거고요. 붉어진 경우 굉장히 많죠. 이렇게 붉어진 분 같은 경우는 엠보 터치를 했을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엠보 터치가 이렇게 아까 칼날로 이제 긋기 방법이다 보니까 피부가 약하거나 그러신 분들은 나중에 이제 시간이 흘러서 한 한 1년 안 되게 시간이 정도 지나면 흐려지죠. 근데 흐려지는데 이게 색이 그냥 그대로 흐려지는 게 아니고 약간 이렇게 붉은 톤이 많이 남아요. 붉은 톤은 색소가 빠지면서 남아있을 수도 있는데 대부분은 거의 이제 상처라고 우리가 어디 넘어지면 그 피부가 그 표피나 진피까지 가서 이제 벗겨지면서 그 부분이 다시 재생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빨간 이분보다 더 빨갛게 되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고 굉장히 많으신데 그런 분들은 다시 눈썹을 하기가 굉장히 조심스럽고 힘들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있죠. 근데 이제 그라데이션으로 면을 채우면 일단은 색을 또 덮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진하게 남아서 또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피부가 이제 많이 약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피부를 이제 망친 눈썹이라고 하죠. 망치고 또 숱도 없고 이런 분들은 정말 그래도 자연스럽게 해드려야죠. 자연스럽게 해드려야 되는데 이런 분들을 기존에 이제 그라데이션이라든지 이제 엠보 같은 터치를 했을 때는 더 자극을 피부에 주기 때문에 결과가 별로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머신 페더링으로 이렇게 피부에 살짝 그림 그리듯이 그림 그리듯 그런 터치를 해드리고 있고요. 일단 망친 눈썹은 굉장히 조심해서 하셔야 됩니다. 여기 엠보는 금물이고요. 그리고 중화를 한다고 다른 색을 덮어서 또 그 위에다가 보통 붉은 계열은, 이렇게 붉은 톤의 계열은 올리브를 많이 쓰죠. 그 보색되는 반대되는 색을 덮어줍니다. 그래서 올리브를 쓰는데요. 이렇게 깔아주는 정도, 그 정도로 하셔야지 이제 너무 깊게 들어가면은 그것도 이제 이 피부에는 데미지가 굉장히 클 수 있어요. 그래서 표피에 살짝 약하게 입혀주시고 그 다음에 이런 이제 결이 됐든 이제 머신 페더링 아니면 그라데이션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추천을 이렇게 망치고 붉어지신 분들은 저는 추천은 머신 페더링 기법을 추천드립니다. 머신 페더링 기법은 별도의 중화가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는 이유는 이렇게 눈썹에 결을 만들어 드린 다음에 이렇게 눈썹 사이 뒤에 숱이 없거나 이런 분들은 이런 선들이 너무 두드러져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사이사이에다가 색감을 또 넣어줍니다. 이렇게 뒤에 눈썹이 없으면 어색하잖아요. 이렇게 뒤에 눈썹 선만 있으면 너무 튈 수 있어요. 그럴 때 사이사이에 터치로 이렇게 색을 또 같이 넣어줍니다. 그거를 이제 동시에 할 수 있는 게 머신 페더링 기법인 거죠. 그래서 망친 눈썹이나 숱이 없는 눈썹은요, 좀 어려운 케이스죠. 어려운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터치 방법을 어떤 거로 할지 잘 정하셔야 돼요. 시술자도 그렇지만 이제 고객, 요즘 손님들은 요즘 SNS를 통해서 서치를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냥 사진만 보고 간다거나 뭐 어떻게 하는 방법인지 뭐 알아서 해주겠지 그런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 약간의 지식을 알고 계셔야지 또 피부를 보호하고 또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망친 눈썹, 숱없는 눈썹, 심폐소생술해서 간략하게 알아봤는데요. 간략하게 사진과 이제 설명을 통해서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궁금하거나 또 조금 더 많은 사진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를 통해서 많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되시고요. 앞으로도 또 이렇게 많은 사례를 통해서 다양한 정보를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